복음을 전하는 삶. 안녕하세요. 오늘도 말씀과 함께 하루를 시작하는 여러분을 환영합니다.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할 말씀은 루카복음 4장 43절입니다. 나는 하느님 나라의 기쁜 소식을 다른 고을에도 전해야 한다. 사실 나는 그 일을 하도록 파견된 것이다. 예수님께서 자신의 사명을 분명하게 밝히신 구절입니다. 이 말씀은 우리에게도 깊은 도전을 줍니다. 예수님은 한 고을에 머무르기를 원했던 사람들의 요청을 거절하셨습니다. 왜냐하면 그분은 파견된 자였기 때문입니다. 복음은 특정한 장소에 머물 수 없고 모든 사람에게 전해져야 하는 기쁜 소식이기 때문입니다. 예수님은 편안함보다 사명을 선택하셨습니다. 사람들의 환영보다 하느님의 뜻을 따르셨습니다. 그분의 발걸음은 언제나 더 많은 이들에게 향해 있었습니다. 우리도 파견된 사람입니다. 직장으로, 가정으로, 학교로, 온라인 공간으로 하느님은 우리를 각자의 자리로 보내셨습니다. 복음을 전한다는 것은 꼭 설교하거나 성경을 인용하는 것만이 아닙니다. 내 삶의 태도, 말투, 선택, 용서, 인내, 그 모든 것이 복음이 될 수 있습니다. 오늘 하루 내가 있는 자리에서 복음의 향기를 전하는 삶을 살아봅시다. 예수님처럼 머무름보다 움직임을 선택해 보세요. 여러분은 어디에 파견되었다고 느끼시나요? 그 자리에서 복음을 전하는 일이 어렵게 느껴질 때도 있죠. 그럴 때 예수님의 이 말씀을 기억해 보세요. 댓글로 여러분의 묵상과 삶의 현장을 나눠주세요. 함께 기도하고 서로를 격려하며 복음의 길을 함께 걸어가고 싶습니다. 오늘도 복음을 품고 살아가는 하루 되시길 기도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